사십 년.
<laughs> 며칠 전에 아파 보니까 다 소용없어요.
응.
네.
이제 우리가 남은 인생 재밌게 살아.
네. 애들이 뭐가 있는지도 몰라요.
<laughs> 애들이 뭐가 있는지도 몰라.
네. 갖다 버리게 생겼는데?
한 얼마 예상하시고 오셨어요?
한 장?
한 장?
<laughs> 필요한 게 그래요.
천만 원?
병, 남편이 수술했어요.
필요한 게 천만 원이에요?
그래서 병원비 하려고.
아, 음.
그 수술했는데 내가 해주고 싶어서. 이거 남편이 다 해준 거거든요.
아, 진짜.
십 주년 때마다, 아니 일 주년 때마다.
아, 남편이.
예, 일 주년 때마다 십사 케이 조그만 귀걸이라도 하나씩 꼭 해줬으니까.
어, 음. 아,
근데 나 그 며칠 전에 저도 아팠거든요.
음.
다 필요 없어서 아예 팔아서 남편한테 병원비 내주자.
음. 그리고, 그리고 애들한테 손 안 내밀고.
<laughs> 예, 남편이 또 잘해줬으니까 나도 은혜를 갚아야지.
어머. 어머, 은혜가.
<laughs>
<laughs> 치료비하고 그러면 진짜 뜻깊겠다.
예.
요거 사모님, 요거는 이제 가짜예요.
네. <laughs> 네.
그리고 요거는 지금 제가 알작업 다 했고요.
예, 예.
자, 얼마나 나왔을까?
천만 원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
천만 원?
네.
네, 해볼게요.
병원비하게.
아, 병원비하게.
<laughs>
<laughs> 네. 그죠?
도와줄 수 있어서 감사해요.
네. 자, 천사백 사십, <laughs> 천사백사십삼만 삼천팔백 원.
와! 감사합니다.
네, 팔백.